네. 네, 다음으로 짚어볼 이야기는 순창 회문산 자연휴양림 관리에 관한 문제입니다. 좀 요즘 장마철이어서 비가 자주 내립니다. 호우 경보까지 전북 지역에 내려졌었는데 이럴 때 각별하게 시설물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 거의 1년째 수해 피해가 복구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이게 순창 이제 회문산이라는 약간 이제 그 자연휴양림 유명한 산이 있습니다. 그 천혜 자연 환경을 갖고 있는데 그쪽 거기 있는 주민들이 이제 작년에 수해 피해를 입은 도로가 침수됐는데 아직도 복구가 제대로 안 돼 있다 그래서 제가 가봤는데요.
네. 네.
실제 복구가 지금 아직 안 돼 좀 있었고, 약간 편의시설이 좀 많이 부족한 상황에서 지금 1년째 복구가 안 돼 있고, 이제 관리 부처가 산림청인데 산림청에서는 예산이 좀 부족해서 올해 예산 수립을 해서 내년에 하겠다 약간 이런 답변을 받았습니다.
아니, 보통 우리 집이 자연재해로 피해가 났으면은 내 돈 들여가지고 바로 외부업체 불러서 하면 되는데 물론 국가나 행정기관이 하는 게 예산 수립이라던가 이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절차가 필요해서 어느 정도 걸린다라고는 생각은 드는데 1년이 넘도록 방치가 됐다라는 게 좀 이해가 잘 안 가는데.
간단한 문제죠. 산림청 입장에서는 회문산이 내 집 같지 않던지, 아니면은 뭐 굳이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겠죠.
네. 네.
내 집 같았으면 <laughs> 진짜 고쳤겠죠.
일단 산림청 입장에서 제가 그대로 대변을 해드리면, 산림청에서는 기존의 회문산 자연휴양림이 아마 좀 최초로 생긴 곳 중에 하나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방문객도 많았고 수입원도 좀 많아가지고 해서는 그 이후로 지금 전국적으로 새로운 휴양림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산림청에는 새로운 휴양림을 개발하고 그 새로운 휴양 위주의 정책을 펴다 보니 기존에 만들었던 데에 대한 편의시설 개보수나 이런 침수 지역에 대한 예산이 약간 뒤로 밀리는 거죠.
네.
이제 이러다 보니 회문산 같은 경우에 방문객 수도 줄고 인근에 있는 상가들도 많이 비어있는 상황이 되고 약간 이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게 진짜 <laughs> 정말 이런 말하면 좀 그런데 좀만 생각해보면 산림청의 그런 행동 자체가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에요. 왜냐하면 최초의 휴양림이 생겼다, 초기에 생겼다 이 이야기는 왜 그래요?
네.
그만큼 좋으니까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네.
그런데 좀 먼저 하다 보니까 다음에도 또 좋은 것도 발굴되니까 거기에 또 하겠다라는 게 어떤 형태가 되냐면, 우리 이웃 나라 있잖아요.
네.
멀고도 가까운 나라 일본이란 걸 보면 일본이 딱 똑같은 행동을 보였어요. 뭐냐면 일본 어딜 가나 뭐가 있어요?
온천.
아,
일본은 온천이 가는 곳마다 온천 문화가 강하거든요.
네.
그래서 뭐 벳부라든지 기존에 있던 온천 지역이 있어요. 막 개발했고 온천 단지로 막 개발했는데 5년 지나고 10년 지나니까 어떻게 돼요? 시설이 낙후되잖아요.
노후화되고, 예.
그러니까 새로운 온천, 저기 가도 뚫으면 또 온천이 나오거든.
음,
또 개발했어요. 또 개발했어요. 기존 지역이 어땠냐면 우리 망하겠다라고 아우성이 됐거든요.
음, 네.
그게 일본에서는 최근 한 십몇 년 전부터 그래서 이게 도시재생이랄지 지역재생, 지역활력사업과 연계하면서 그렇게 가면 망한다라고 해서 좀 가고 있거든요.
음, 음,
이 정부도 우리가 휴양림이든 뭐든 이런 것들이 좋은 게 있더라도 꼭 우리보다 후대가 더 똑똑할 거예요.
네.
그 똑똑한 사람들이 뭔가를 더 잘할 수 있는 거를 여지를 남겨놓고 기존 거 좀 관리를 잘 하면 그게 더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네. 음, 음. 어떻게 보면은 이 관광지나 이런 걸 보면은 개발할 때는 힘을 줘서 막 하는데 결국 스포트라이트는 초반에 다 받고 뭔가 이젠 끝났어. 우리 역할은 여기까지야 하고 손 씻는 느낌을 자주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번 휴양림 문제 같은 경우에도 좀 그러한 차원에서 이 안일한 행정이 여실히 또 드러난 문제가 아닌가.
이제 이것 때문에 주민들은 이제 산림청에 이제 개보수나 편의시설 확충을 요구했지만 아까 이런 이유 때문에 다른 곳에 신경을 쓰다 보니 개보수가 안 되고 있는 거죠.
네.
편의시설 확충도 안 되고 있고, 그래서 민원이 어디로 가냐면 이제 행정 지자체로 갑니다. 근데 지자체 이제 순창군에서는 예산을 투입하거나 하려고 해도 자산이 산림청으로 되어 있으니 개보수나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가 없는 입장이고, 그래서 지금 순창군에서는 산림청에 이 교환을 해서 순창군이 가지고 있는 균유지하고 이쪽 지역을 교환을 해서 우리들이 관리를 하겠다.
네.
좀 이렇게 이런 계획을 좀 세우고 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회문산 휴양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산림청의 땅이니 그거를 순창군의 일부 군유지랑 바꿔가지고 우리가 그럼 제대로 관리하겠다 이건가요?
관리하겠다. 예.
나름 대책은, 예.
근데 이제 이거를 이렇게 하려면 지금 자연휴양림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보존지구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
이 보존지구를 교환을 하려면 이 보존지구를 준보존지구로 해제를 해야 돼요.
아, 네네.
그래야 교환을 할 수 있고 이제 개발이 가능해지는 건데, 일단 산림청 입장에서는 굳이, 예, 어찌 보면 이 산림청의 알짜배기 자산인데 이거를 어떤 면적은 똑같겠지만 자산 가치로 보면 차이가 많은데 하고 굳이 바꿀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죠.
굳이. 네. 네. 음. 음.
그리고 실제 그 명문화된 곳에도 군사 시설이라든가 안전이 긴급한 상황, 안전위험 시설이라든가 이런 경우에 이렇게 해제를 하는 걸로 돼 있어서 이제 여기에 대한 실제 이루어지기까지는 좀 선결 과제가 좀 몇 가지가 필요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역에 보면 이런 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국립공원 내도 그렇고 자연휴양림 문제도 있고, 우선은 산림청이 잘못한 건지 잘한 건지는 좀 더 평가해 봐야겠지만 자식들을 너무 많이 뒀어요.
네. 음. 네.
완전 흥분의 가족이 됐어요.
음.
자연휴양림을 너무 많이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신경 써야 할 자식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중에 한 애기가, 큰 애기, 둘째 애기가 조금 어디가 아파도 막 챙길 여력이 없는 문제가 돼버린 거잖아요.
음. 음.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산림청한테 저는 좀 주민들이 요즘 안 되면 순창군 차원에서 청와대에다가 민원이라도 넣어야 하지 않나 싶어요.
음.
왜냐하면 궁극적으로 국유림이라고 하지만 진정한 주인은 누구 거예요? 주민들 거예요.
그렇죠.
그거를 보존을 하는 가치가 있기 때문에 국가에서 더 앞장서서 관리하겠다는데 방치가 관리는 아니잖아요.
음. 음. 그렇죠.
방치가 보존은 아니에요.
음.
보존이라는 거는 관리를 직접적으로 구석구석 관리하고 활용될 수 있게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주민들이 앞장설 필요 있고 군 차원에서도 좀 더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어도 되지 않나 싶어요.
음. 음.
일단 회문산 휴양림 같은 경우에는 오래되다 보니까 그대로 약간 이제 추가 시설을 안 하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발생했냐면, 제가 갔을 때 등산객들이 오셨는데 약간 그분들이 여성분들이었어요.
네. 네.
보시다 보니까 처음에 오셔가지고 아 예쁘네, 이렇게 멋있는 곳이네 하고 탄생을 하시면서 오셨는데 한참을 들어가시다가 다시 내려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내려오시나 했더니 무섭대요.
왜요? 네. 어, 어,
이게 숲이 이제 그 등산로가 너무 이제 울창 그대로 놔두다 보니 울창해가지고 가다 보니 무서워서 다시 내려오셔가지고 다시 큰 길로 가시겠다고.
네. 어, 어,
그래서 약간의 보존하면서도 우리 휴양림이 잘 또 등산객이나 방문객들이 느껴야 될 그 최소한의 편의시설은 좀 그 작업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러니까요.
네, 이렇게 회문산과 같은 공공산림은 모두가 누려야 하는 자원이기 때문에 함께 관심을 갖고 보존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공론화 과정도 필요할 텐데요.
서로 이제 상대 입장을 배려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산림청 입장에서는 보존을 해야 되니 그러면은 그 자연휴양림은 그대로 산림청이 갖고 있고 그 인근의 편의시설이라든가 진입로라든가 아까 개보수가 긴급하게 필요한 곳, 그리고 또 이런 무슨 전시관이나 알림이 하는 것은 지자체에서 바로바로 곧바로 진행될 수 있게 할 수 있도록 일부를 해제를 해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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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러니까요. 그 또 이 회문산 휴양림 관련해가지고 또 무료 입장 대상자를 좀 더 넓히자 이런 요구도 있다고 하던데 이건 또 어떤 얘기인가요?
이것도 기존에는 자연휴양림이 자연휴양림 있는 면 단위 주민만 무료를 입장을 시켜줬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이제 기초단체 단체로 넓혀달라고 요구를 했는데 결론은 지금까지 요구를 많이 했는데 최근에 그게 됐습니다.
아, 최근에, 예.
돼가지고 지금 주민들이 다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일부러 그랬는지
음.
알리지 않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제가 이제 취재를 들어가 보니 지금도 모르고 가신 분들은 돈을 내고 가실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 다시 말씀을 드리면 7월 1일부터 7월 초부터 모든 자연 휴양림에 속한 거기 주민들은 무료 입장입니다.
어.